자, 담장너머교회 등록교인 공부 십사 문입니다. 율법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도록 하죠. 십사 문, 율법은 무엇을 명령하고 있습니까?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것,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것, 이것을 명령하고 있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요약해 주신 내용입니다. 자, 자세히 보도록 하죠. 앞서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율법이라는 기준, 율법이라는 기준을 갖고 선행을 해야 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지 율법이라는 기준만 갖고 행하는 것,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했죠. 반드시 뭐가 필요합니까? 사랑의 마음, 감사의 마음, 이런 마음을 품고 우리가 율법을 지켜 선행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사랑이야말로 율법의 정신이죠. 다른 말로 하면 사랑이 최고의 법입니다. 오타가 났습니다. 사랑이 최고의 법이에요. 사랑보다 높은 법은 없습니다. 율법을 다 지켜도 사랑을 하지 않으면 하나도 지키지 않은 거예요. 앞서 배웠습니다. 부부가 있어요. 서로에게 아주 잘해줍니다. 그런데 사실 마음속에는 다른 사람을 품고 있어요. 다른 연인이 있어요. 그러면 사실 아무리 아내가 남편에게 잘해주고 남편이 아내에게 잘해준다고 해도 둘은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겉으로 아무리 잘해준다 할지라도 그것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자, 율법은 크게 두 개의 사랑을 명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도 이야기한 바고 예수님도 이야기한 바이고 신약의 저자들도 이야기한 바입니다. 사랑은, 이것을 꼭 기억하세요. 최고의 법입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먼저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랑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나뉘어져 있다고 해서 동등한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 사랑이 항상 우선이 되어야 하겠죠. 하나님 사랑 이후 이웃 사랑이 오는 거예요. 자, 이 순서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죠. 만약에 이 역순도 가능하다면 사실은 기독교만 참된 진리라고 말하기 어려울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참된 사랑은 반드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해서 이웃에게 닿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이웃을 바르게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먼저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또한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사랑의 마음에서 율법의 행위가 나오는 것이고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이 둘 중 하나만 없어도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 그리고 율법. 사랑으로 율법을 지키라. 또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겁니다. 이웃 사랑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이 비유를 한번 꼭 생각을 해보세요. 한 샘에서, 똑같은 하나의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동시에 나오는 경우는 없죠. 보통은 단물만 내놓거나 쓴물만 내놓습니다. 예컨대 어떤 우물이 있다고 칩시다. 이 우물이 썩은 우물이라면 어떨까요? 항상 썩은 물만 내놓는 것이죠. 이 우물이 깨끗한 우물이라면 항상 깨끗한 물만 내놓는 거예요. 계속 썩은 물만 내놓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단물을 내놓을 수는 없는 법입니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비유 삼아 사람의 마음도 동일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마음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나왔다면 이 마음에서 이웃을 미워하는 마음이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당연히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하나의 마음에서 사랑과 미움이 동시에 나올 수 없어요. 하나님은 사랑하는데 이웃은 미워한다. 이것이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게 돼요. 왜냐하면 한 우물, 한 마음에 사랑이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사랑으로 그 마음이 변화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합니다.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앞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율법에 대한 순종으로 표현되어야 한다.
동일합니다. 이웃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이웃사랑도 율법에 대한 순종으로 표현합니다. 자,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율법, 사랑이 최고의 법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두 가지로 표현이 되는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죠. 하나님 사랑의 마음에서 이웃 사랑의 마음으로 흘러가는 것이고, 이웃 사랑의 마음을 통하여 하나님 사랑을 우리가 배워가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나의 마음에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사랑의 정신, 이것이 등장하는 것이고, 이것은 꼭 율법에 대한 순종으로 표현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